도색도 깔끔하게 잘 됐고, 디테일 정말 좋아요. 자, 이게 와, 가성비 진짜 너무 좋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BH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개봉할 제품은 반프레스토에서 출시된 플래그 다이아몬드 쉽 니코 로빈입니다. 자, 이 플래그 다이아몬드 쉽 시리즈는 크기도 약 25cm 정도로 꽤 큰데다가 가격도 저렴해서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라인이죠. 자, 저도 이 플래그 라인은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다 구입을 하려고 하는데 가성비도 좋고 또 이 캐릭터들의 컨셉이 섹시하기도 하면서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니코 로빈 플래그 다이아몬드 쉽을 들고 왔는데, 자, 박스부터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면을 보시면 와, 이거 가슴을 대담하게 열어제끼는 굉장히 과감한 모습의 로빈이 보이고요. 자, 그리고 이 사진만 보면은 얼굴이 사실 로빈을 닮은 것 같진 않은데 일단 컨셉 자체는 굉장히 예쁘게 잘 뽑힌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박스 옆면은 로빈의 상체 부분을 강조하는 듯한 이미지가 있고, 자, 그리고 밑에는 일본어로 뭐라 많이 적혀 있는데, 네, 사실 뭐라 적힌지 감도 안 올 정도로 정말 많이 적혀 있어요. 그죠? 그리고 다시 돌려보면 사실 이게 뒷면이라고 하기는 힘들고 이게 앞면 뒷면 사실 구분이 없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앞면이 될 수도 있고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면이 이제 뒷면이 또 될 수가 있죠. 그리고 반대쪽 옆면은 이 제품 각 부분들의 디테일함을 강조하는 듯한 이미지들이 몇 개 모여있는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박스를 살펴봤고, 그러면 이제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박스 개봉을 했는데 이게 안에는 골판지 포장으로 이렇게 파츠들이 안전하게 고정이 되어 있고요. 그죠? 자, 그리고 일련 번호도 보이고, 자, 그럼 이걸 한번 빼볼게요. 그리고 파츠는 이게 상체, 하체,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은 발 지지대, 총 3가지 파츠가 이렇게 간단하게 비닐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특이한 점은 이게 요게 들어있습니다. 요게 뭐냐면 로빈의 머리예요. 머리. 로빈의 머리 파츠가 비닐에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따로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에어캡으로 파손의 위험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에어캡으로 쌓여서 들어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파츠들을 제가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님들 이거 얼굴부터 보시면 이 로빈 얼굴이 아까 그 박스에 있던 로빈 얼굴이랑 좀 다른데? 아닌가? 좀 다른 것 같은데? 자, 아까 박스의 얼굴은 좀 별로였던 것 같은데 지금 이 제품은 잘 나왔는데? 실제품 얼굴은 잘 나왔습니다. 잠시만 제가 박스를 한번 다시 가져와 볼게요. 자, 님들 제가 박스를 다시 가져왔는데 자, 비교를 해보시면은 로빈 얼굴이 좀 다르죠? 좀 다른데 실제품의 얼굴이 정말 훨씬 낫습니다. 보통 근데 박스의 이미지가 잘 나오고 실제품이 별로인 경우가 많은데, 자, 이거는 정말 정반대네요. 그죠? 정반대. 박스에 보이는 로빈은 별론데 실제품 로빈 얼굴이 정말 훨씬 더 예쁘게 잘 나왔고, 그래도 정말 어느 정도는 로빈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사실 아까 박스 이미지 보고 좀 속으로 실망을 했었는데, 자, 이 실제품 얼굴이 훨씬 좋아서 기분이 갑자기 좋아졌습니다. 자, 보시면 눈, 코, 입 전부 다 예쁘게 잘 나왔고 굉장히 예뻐요. 자, 일단 제 기준에서는 얼굴은 이 정도면 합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로빈이 쓰고 있는 이 모자도 예쁘게 잘 나왔는데, 자, 이게 카우보이 모자죠. 자, 크게 특별한 점은 없지만 모자의 모양도 잘 잡혀 있고요. 예쁘게 잘 나왔죠. 자, 근데 아쉬운 점은, 자, 모자는 아니고 저 머리 이마 쪽에 이 머리끈이라고 해야 되나, 일단 머리에 두르고 있는 거, 자, 보시면은 검은색 점이 하나 보이죠. 자, 도색 미스가 아쉽지만 하나 있네요. 그리고 뒤에는 이게 스카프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로빈이 머리에 띠를 감고 있고요. 자, 도색은 이렇게 됐는데, 이것도 끝에 보시면 저 검은색 점이 하나 보이죠? 검은색 점이 이렇게 도색 미스로 또 하나 있네요. 앞뒤로 하나씩. 아쉽습니다. 자, 어쨌든 괜찮고요. 자, 로빈의 머리카락 이렇게 날리는 조형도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머리카락 퀄리티가 좀 싼 티가 나긴 하지만 역시 이거 가격대를 생각해보면은 불만 없습니다. 자, 사실 불만을 갖기엔 굉장히 미안한 가격이죠. 일단 로빈의 얼굴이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왔으니까 그래도 만족스럽네요. 자, 그러면 이제 로빈의 상체를 보겠습니다. 자, 상체를 보니까 역시 로빈이 여성 캐릭터다 보니까 노출이 조금 있긴 하죠. 맨살이 많이 보이는데, 자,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 로빈이 이렇게 상의를 뒤로 훅 제끼고 있는 이 포즈가 정말 박력 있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여기 상의를 잡고 있는 손도, 로빈의 손도 나름 디테일하게 잘 묘사가 된 것 같고요. 그죠? 양쪽 손 잘 나왔고, 자, 그리고 로빈이 이렇게 자신 있게 보여주고 있는 이 가슴, 바스트는 역시 좀 크게 제작이 됐지만, 자, 보이시나요? 크게 제작이 됐지만 그래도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배에는 일자 복근도 있는데 잘 보이나? 일자 복근도 보이고, 아무튼 좋습니다. 그리고 뒤로 돌려서 보시면 이게 옷의 주름도 사실적으로 잘 표현이 됐고요. 자, 보시면 옷의 주름이 굉장히 잘 표현이 됐죠. 자, 그리고 이게 옷이 화려한 컬러는 아니지만 아까 보신 카우보이 모자나 이 상의, 그리고 하체 쪽을 보실 텐데 로빈의 신발까지 이렇게 갈색 계통으로 좀 깔맞춤한 게 또 보기에 좋네요. 그죠? 자, 그리고 특히 이제 뒤에서 이렇게 보면은 자, 로빈의 어깨 라인이 예쁘게 잘 빠진 것 같아요. 어깨가 굉장히 예뻐 보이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 이 날개뼈도 이렇게 살짝 보이고요. 자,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까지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죠? 좋네요. 이제 하체 쪽을 보시면 일단 로빈의 허리띠도 이렇게 디테일한 모습으로 잘 만들어졌죠. 뭐 구멍도 하나하나 잘 표현이 됐고요. 구멍 끼워져 있는 모습도 예쁘게 잘 나왔고, 자, 그리고 로빈이 이렇게 짧은 치마를 입고 있는데 밑에 보시면 로빈이 이렇게 롱부츠, 자, 롱부츠를 이렇게 신고 있죠. 자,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다리 길이가 뭐 다른 여자 피규어들처럼 이렇게 비현실적으로 보이진 않네요. 그죠? 그래도 나름 현실적인 요 다리 길이도 마음에 들고, 다리도 역시 예쁘고요. 길쭉하게 잘 빠졌고, 자, 그리고 이제 특히 이 허벅지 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총을 하나 찬 거 보이죠? 자, 총을 하나 이렇게 차고 있는데, 와, 이게 진짜 매력적이네요. 허벅지에 이렇게 총을 차고 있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뭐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이렇게 허벅지에 총을 하나 차고 있는 게 훨씬 더 뭐랄까, 이게 훨씬 더 뭐 섹시하고 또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까지 나온 플래그 시리즈 중에서는 이 로빈이 개인적으로 깔끔하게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이 총도 보시면은, 자, 보이시나요? 자, 디테일함 정말 괜찮죠? 도색도 깔끔하게 잘 됐고, 디테일 정말 좋아요. 자, 이게 와, 가성비 진짜 너무 좋은데? 와, 그리고 님들 이 부츠, 자, 이 부츠도 보시면, 와, 진짜 이거 디테일이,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진짜 지립니다, 지려. 자, 어떻게 이렇게 만들고 뭐 2만원을 받을 수가 있지? 자, 님들 부츠에 이렇게 끈 묶여있는 거 보이십니까? 와, 진짜 반프레스토는 진짜 솔직히 좀 인정을 해줘야 돼, 그죠? 자, 이쪽도, 와, 이거 진짜 좋은데? 자, 님들 진짜 이 가격에 이런 세밀한 부분까지 이렇게 잘 표현을 해주는 데는 반프레스토밖에 없습니다. 진짜 너무 좋죠? 자, 이렇게 잘 나왔고요. 자, 뒤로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도, 자, 뭐 굽이라든지, 예뻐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부츠도 살펴봤고, 자, 그러면 이제 파츠를 다 살펴봤나요? 그죠? 디테일은 진짜 지리는 것 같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발판을 안 봤구나. 발판. 자, 마지막으로 님들 이 발판을 보시면 이게 크기가 작아서 사실 발판이라고 좀 부르기는 그렇고, 뭐 지지대가 좋겠네요. 그죠? 자, 이 발 지지대도 사실 이게 저는 뭐를 표현하려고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부츠 색깔이랑 똑같아서 또 일단 보기에는 괜찮을 것 같고, 또 이 지지대가 특히 공간을 크게 잡아먹질 않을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님들이 이제 제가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님들 제가 뭐 조립은 정말 간단해서 혼자 완성을 했고요. 자, 이렇게 완성된 플래그 로빈을 보시면 정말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조립을 할 때 좀 힘들었었던 점이 있었는데, 자, 뭐냐면 이게 상체랑 일단 하체랑 이게 아다리가 잘 안 맞아서 상체랑 하체랑 꼽는데 연결하는데 좀 힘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제가 로빈을 잡고 있는데 잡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걸 제가 손을 놓으면은, 자, 손을 한번 놔볼게요. 자, 손을 놓으면은 이거 로빈이 이게 앞으로 계속 쓰러집니다. 보이시죠? 보이시죠? 이게 이렇게 앞으로 로빈이 중심을 못 잡고, 자, 발판이 왜 있는지 모르겠어. 자, 발판이 있으면은 저게 자립이 잘 돼야 되는데, 자, 발판을 제가 뭐 휘어보고 어떻게 좀 해봐도 이게 계속 쓰러져요, 이렇게. 그죠? 자, 이게 발판이 있으나 마나한데, 저 요거 일단 발판을 뭐 좀 제가 고치던지 해서 좀 방법을 좀 모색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죠? 자, 일단 뭐 피규어 자체만 보자면 잘 나왔어요. 일단 로빈이 로빈이 상의를 훌러덩 젖히면서 뒤로 젖히면서 이게 가슴을 굉장히 강조하는, 과시하는 그런 모습인데, 저 이게 일단 개인적으로는 야하다기보다는 뭐랄까 박력이 굉장히 박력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대담함이 많이 느껴지는 로빈의 모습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돌려서 제가 한번 볼 텐데, 자, 뭐 이거는 사실 앞모습이 하이라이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앞모습만 보면 되지만, 그래도 이걸 돌려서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돌려서, 자, 이게 옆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다시 돌려서, 아이고, 아이고, 자꾸 쓰러져. 자, 이게 뒷모습. 자, 그리고 자, 이게 반대쪽 옆모습. 옆가슴, 어우, 네. 어쨌든, 네, 돌려서, 아이고. 이거 계속 쓰러지니까 짜증나네. 자, 그리고 다시 이렇게 앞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예쁘죠? 예뻐, 예뻐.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일단 반프레스토에서 출시된 플래그 다이아몬드 쉽 로빈을 살펴봤는데, 일단 아쉬운 점도 몇 개 있었고, 도색 미스도 몇 개 있었죠. 다행인 거는 이제 도색 미스가 몸에는 없었어. 몸에는 없었기 때문에 좀 그래도 만족스러웠고, 그죠? 자, 일단 뭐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아이템이라서 꼭 구입을 해야 하는 정말 필구 제품이 아닌가 싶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이렇게 3대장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